짠, 짠, 짠. 아, 근데 그쪽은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네.
저 민주 남민.
아,
혹시 세터 때 안 오셨나 봐요.
아, 아 네.
왜냐면 얼굴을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.
어, 처음 봤어요. 응? 벌써 가세요?
네, 제가 아무래도 집이 조금 멀지만 조금만 더 있다가 가도 되겠죠?
저기요.
네?
핸드폰 좀
아, 네.
꼭 밥약 걸어요.
네? 아, 네.
건우야! 민준이도 있었네.
어? 안녕하세요.
안녕.
아이고, 선배님 오셨어요.
야, 민준이 걔 데리고 와.
민준이?
쟤, 쟤.
쟤 왜?
아, 데리고 와, 일단.
아, 설마 진짜 일 학년을?
일단 물어봐.
야, 안 친해.
아, 그건 네가 알아서 해. 잘해라. 민준아, 안녕.
어, 안녕.
응, 안녕. 건우였나?
어, 건우 맞아. 그 뭐해? 과제야?
어, 오늘 밤까지 해야 돼서.
아, 좀 바쁘겠구나.
응.
<clears throat> 너 동아리 뭐 들 거야?
나? 아, 나 영화 동아리 들어가려고.
어? 영화? 나도 영화 하는데 오티 올 거야?
오티. 글쎄.
<laughs> 과제 때문에? 아, 그래도 오티는 가야지. 어? 어? 가야지.
음... 어...
가자.
그래?
오, 야, <laughs> 간다고 했다? 응?
응.
어, 그럼 오티 오는 거야? 응?
응.
어, 이따 보자.
어, 이따 봐.
어.
간대?
누나 나한테 치킨 사줘야 돼.
아씨, 당연하지. 내가 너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. 가자.
진짜다. 진짜 약속 지켜야 돼요.
어?
둘이 되게 친하네. 둘이 뭐지?
어, 민준아, 여기 앉아.
네.
어, 아니요. 어. 아, 서정우 여기 있었는데 왜 전화를 안 받아?
아, 서건이 왜 왔어?
아, 내가 치킨 먹으러 왔지 선배님 뵈러 왔겠어요?
그래요. 니 많이 드세요.
아, 이게 아, <laughs> 맛있냐? 아유, 맛있다.
야, 작작하고 절로 꺼져라.
아, 지금 후라이드밖에 없단 말이야. 양념 먹어야 돼.
아, 좀 가라고.
아.
작작하고 꺼져라. 민준아, 근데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지?
네.
야, 민준 어디 가냐?
아, 나 지환이 형이랑 밥약 있어가지고.
아, 맞다. 너 정우 누나랑도 밥약 있지 않았냐? 어디 갔냐 그때?
그냥 뭐 파스타 같은 거 먹었어.
어, 파스타. 니네 설마 메플 갔니? 아, 선배님 아주 돈을 왕창 쓰셨구만. 나와 있을 때는 아주 생색을 이렇게 씨.
둘이 뭐 친한가 보다.
어? 친할 수밖에 없지. <laughs>
야, 나 지환이 형 왔다. 먼저 간다.
어? 어, 어, 야, 잘 가. 아니, 나한테 뭐 불만이라도 있나? 되게 이상하게 굴던데.
왜?
<laughs> 맛있다.
아니 그 남민준 말이야. 누나 얘기 좀 물어봤다고 나한테 딱딱하게 굴더라고.
야, 설마 너랑 언니랑 남매인 거 모르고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에이, 태희야 그걸 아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니? 아유.
모를 수도 있지.
어... 진짜 그럴까? 아, 민준이는 정우를 좋아한다. 민준이는 정우를 좋아하지 않는다. 민준이는 정우를 좋아. 좋아하지. <laughs> 야, 민준. Hi. 오, 안녕.
저기
어?
정우 누나랑은 무슨 사이야?
그 누나랑 뭔 사이냐고? 어, 그 어, 마침 저기 오네. 야, 서정우. 어, 얘가 나랑 누나랑 뭔 사이냐는데?
우리? 아, 그게 궁금했대?
야, 그 누나랑 나랑 동거하는 사이야.
그치.
아, 웃겨. 씨.